이어 보시면 이렇듯 구름대가 양운으로 바뀌는 도약의 서막이 열리며 캔들은 구름대 안으로 접어들었고 직전 과거의 볼밴 이격이 매우 좁은 상태에서 직전 상승 파동으로 인한 긍정적 발산의 초입, 파랑색의 과거 역사 고점이 직전 돌파 후 현재 지지되는 자리가 되며 중장기 가격의 센터 기준이 되는 240일 이평까지 발 아래 중첩하는 등 너무나 좋은 신호들의 교집합 그 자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름대 아래로 맥 없이 흘러내린 후 재차 구름대 재진입 못하며 흘러내리는 모양새 만약 나타난다면 좀 더 박스권 내 정처 없는 횡보 감수해야겠지만 과거 역사 고점 반등, 242평 반등, 구름대 딛고 반등하는 등의 긍정신호까지 지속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이 부근은 어느 것 할 것 없이 좋은 급등전 매수 타점 작용하며 4월 들어서 상승 고삐 풀리면서 크게 한 차례 80% 쉬지 않는 상승을 했습니다.